하면 이렇게 열려요.
예, 예,
그러면 자, 왼손으로 핸들 45도 좌회전, 그 다음에 왼쪽 손으로 앞에 당기면서 번쩍 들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예,
되셨죠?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뒤에서 메인 프레임으로 옵니다. 메인 프레임 보시면 왼쪽에 이 레버 같은 게 하나 있고요.
예,
요거 요렇게 일자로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가 클램프, 그 다음에 여기가 프레임이에요.
예,
자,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 이 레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예,
그리고 얘가 축을 중심으로 여기가 좀 더 길거든요.
예,
긴 쪽을 손으로 놓고 그냥 이렇게 돌리라는 게 아니라 손 놓고 빙글빙글 돌리면 돼요.
예,
5바퀴 정도 돌리면 이렇게 클램프가 돌아요.
예,
그러면 접을 준비가 된 거예요.
예,
자, 그러면 다시 자전거로 와서 요 단계를 제일 힘들어 하셔요.
예, 예,
잡는 건 어떻게 잡냐? 요 설치된 가방 아래를 이렇게 붙잡고요.
예,
왼쪽 어깨만 들어줘요. 들고 든 상태에서 팔꿈치를 꺾어주면 자전거 앞바퀴가 일로 들어와요.
예, 예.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에 후크가 있고요.
예, 예,
기역자 모양 후크가 여기 있는데 와서 걸어주면 돼요.
예,
이렇게 걸고 내리면 무조건 걸려요.
예.
이게 2단계입니다.
2단계.
네. 자, 그 다음에 3단계가 뭐냐면은 핸들을 접어줘야 돼요.
예,
여기서 봤던 레버랑 똑같고요. 시계 반대방향 풀어주고 5바퀴 정도 돌려주면은 얘가 이렇게 이탈돼요.
예. 그럼 풀리고, 예, 예,
그 다음에 얘는 자전거 안 쓰러지고 오른손을 잡고 핸들을 요 정도 90도, 그러니까 지면이랑 수평되게 정도 낮은 데서 놔버리면 돼요.
예. 그리고,
이게 안 망가지는 게 여기 있는 땅콩 같은 동그란 게 여기로 쏙 들어가요.
어, 예, 예, 예,
이렇게. 자, 그러면은 1, 2, 3단계가 끝났고요.
예, 예.
4단계.
그래서 안착이네.
네. 4단계 안장 열고 끝까지 내려주시고, 이거 설 닫으면 안 됩니다.
예, 예.
끝까지 닫아주시면 4단계 끝. 그 다음에 제일 조심하셔야 될 페달.
그럼 페달. 예,
페달은 이 오른쪽 페달은 접힐 필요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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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립 속에 숨어져 있으니까. 대신에 얘가 위치가 있어요. 맨 밑으로 내려줘요.
아, 밑으로.
네. 그러면은 페달은 왼쪽만 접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왼쪽 페달을 지지하고 있는 이 지지대, crank arm이라고 하는데 이 부품이 여기 있는 요 프레임 부분이랑 평행이 돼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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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랑 얘랑 평행. 거기서만 접으셔야 돼요. 대부분 어디서 많이 접냐면 이 페달이 여기 와 있으면 요쪽에서 많이 접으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얘가 기스가 다 나요.
어, 예,
그래서 무조건 여기서만 평행된 거 보시고, 페달은 한 방향으로만 접혀요.
예, 예, 예,
보시면 여기 자전거 마크가 돼 있는데 이거가 아니에요.
예,
반대편으로 돌리시면 여기 이렇게 빗살 무늬가 이렇게 있고요.
예,
얘를 아래를 손을 받친 상태에서 이 버튼 눌러주면 날개가 이렇게 열려요.
예,
열리면 본체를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예, 예,
이렇게. 그래서 90도까지만 밀어주시면 접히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90도까지만 접어주면 된다.
예.
이게 다 접힌 거예요.
아.